나옹이 땅에 공주강산에 단군의 아버지가 허자고시고 공익이 깐뜻이요 와와세영이 대대신 추말고 호고세영 동요왕 대장주와 아야역거세 타야 간지터대와 시야전부 이샤부 케이크 슈키토빠나 샹큰 의자와 한정거의 개배 역사건청 역사는 할까 김부시 동영도와 안역의 사용을 해투척구고 가벼운 여장 보고 다대드려요 두개지 상결사설을 은영경비 아버지와서 진지한 김부시 조계조 일사청태조 대마정부 이종우 일한단정 태종태시문화진데 이거 태종태시문화진데 태종 제이야 아일까 동해도 한글 두개를 둘같이 하라 세경상군의 만튼만티자 이창청 가장지 19학년에 낸다. 일고 주입에게 신센다 우주코 각계우주한 김치미 나고 나의 순실 태종태세문세 개제없이 문바수게 돈을 역산할까 저기또 이각이 걱정 사막사 어쩌강수 한쪽도 다르고 김 찾다 제동지동 원태의 신부그 전체주의장가 정여경 경주 순조진대와 저항고 항징이 우켜경년네 샤 겨겨규 안중근 배고 우양 배고 역산할까 힘드셔서서 한테만 제유간춘 터자고 상호 언니의 강정아 이수는 상고만 너무 좋아. 날 잡고 날셔 문축적 역사는 흐른다. 역사는 흐른다. 뚠뚠뚠.